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제가 오늘 선물을 받았어요. 아주 귀한 선물입니다. 주인님 유친분께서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밍크 붓꽃, 털 군자란이라고도 하죠. 이렇게 추위에 망가질까봐 뽁뽁이로 스티로폴로 이렇게 잘 싸서 보내주셨어요. 보세요. 밍크 붓꽃 정말 예쁘네요. 예쁘죠? 제가 며칠 전에 선물로 받은 이 밍크 붓꽃 지금 심어주려고 하거든요. 낮에 제가 출근하기 전에 이 화분을 찾아다 놓고 이 흙 준비도 다 해놓고 나갔었어요. 예, 이 거목산업사에서 준 분갈이용 흙이에요. 이 분갈이용 흙을 이용해서 심을 거고요. 이 밑에는 큰 마사돌, 굵은 마사 모래를 깔았고요. 이 거목사의 산업사에서 보내준 이 돌도 깔아줬어요. 제가 군자란은 키워봤지만 이 밍크 붓꽃이 군자란이라고는 해요. 털군자란. 상당히 예쁘죠? 잎이 이렇게 예쁩니다. 보송보송 털이 있는 것 같은 느낌. 그래서 털군자란인지 아니면은 꽃이 붓과 같이 비슷하게 피어서 털군자란인지는 저는 모르겠어요. 한번 꽃을 피워봐야 이제 제가 그걸 좀 알게 되겠고요. 그래서 요 화분에 심으려고 오전에 준비를 해놓고 갔다 와서 지금 저녁 먹고 심는 거예요. 예, 이 돌을 더 또 섞었어요. 이 돌을 섞었는데 거목산업사에서 준 이 분갈이 용토만을 가지고 심습니다. 제가 정말 애정하고 품고 싶었던 꽃인데 이렇게 주인님께서 저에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위에도 흙이 배수가 잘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균형을 좀 잡을 수 있도록 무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올리겠습니다. 보세요. 참 예쁘지 않나요? 이곳에 제라하고 밍크 붓꽃 털군자란이에요. 주인님께서 보내주신 털군자란 밍크 붓꽃이에요. 이렇게 화분갈이 해서 지금 키우고 있고요. 이 나무는 작년에 아마 초여름경인가 그때 작은 가지 삽목해 놓은 거 얻어다가 키웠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밖에서 클 때보다 지금 방 안에 들어와서 크는 이 크기가 훨씬 잘 크고 있습니다. 햇빛은 안 보는데도, 햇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방에서 크는데도 이 무늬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. 이 꽃의 이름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모야모 회원분들이 가르쳐줘서 이름을 알게 됐고요. 지금 여기 보여지는 이 씨앗들, 유치님들, 구독자분들, 저를 너무 사랑하셔서 제가 씨앗 나눔하고 받은 선물들이에요. 그 전에도 선물을 받았고요. 제가 이번에 씨앗 나눔 85분에게 했습니다. 85분에게 하면서 방바닥에 너무 오래 앉아 있어 가지고 지금 뼈가 어떻게 됐는지 통증이 있어서 앉아 있지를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멍청이 같은 짓을 한 건 아닌가 하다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전화해 주시고 문자 주시고 선물 보내주시고 이러한 저보다 더 많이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, 요거는 요 씨앗들은 들깨씨에 양귀비, 치자, 열매치자요. 그리고 수박씨, 참외씨, 앵두씨, 고추씨, 없는 게 없어요. 근대씨. 그리고 또 여기는 구독자분이 김향순 씨가 보내주신 씨앗이에요. 니게라, 락스퍼, 이 아이들은 지금 뿌리면 올해 꽃이 필 거라고 이렇게 서둘러서 보내주셨다는데 제가 아직 뿌리지 못하고 있고요. 노랑 황호접, 이 꽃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.
그리고 머에키움 불가레 제가 키워봤던 거 또 등등 해서 금꽁의 다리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었고요. 금꽁의 다리 씨앗이 잘 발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여기는 꽃담 플라워스토리님이 보내준 정말 많은 씨앗들, 양귀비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. 천일홍도 색색별로 맨드레미, 페랭이, 페추니아, 페추니아도 보라색 따로, 믹스판 따로 이렇고요. 또 김영자 꽃피는 마당님께서 보내주신 남매, 금매화, 또 두 가지 정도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건지를 잘 모르겠고, 또 구독자님이 뻐꾹나리, 이거는 뭐죠? 매발톱 씨앗 좀 보세요. 이렇게 많습니다. 믹스로. 또 선홍초, 윤판나물 이렇게 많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많은 씨앗을 받아놓고서 여러분에게 자랑을 안 하면 조금 보내주신 분들한테 죄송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선물 받은 여러 씨앗들과 밍크붓꽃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, 이 씨앗들 잘 뿌려서 발화가 잘 되고 꽃피는 과정까지 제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? 꽃 피면 또, 아니, 싹이 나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청주메주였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